10만 구독자 되고 나서 아버지를 뵈러 왔었는데 요번에 이제 100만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저 앞에가 이제 아버지가 계신 곳입니다. 아버지가 여기 계신 곳입니다. 그래서 그때 여기 영상 보시면 10만 대 영상 잠깐 보여드릴게요. 버튼입니다. 자, 연다. 자, 아빠를 위한 뭐야?
뭐야 이건?
검은색 실버 버튼. 어? 잠깐만. 이게 뭐라고 써있다. 기다려봐. 기념비적인 구독자 수를 달성하신 걸 축하드립니다. 달성하신 구독자 목표로 기념할 수 있도록 상패, 그동안 노고를 치하고 본 상패는 섬세하게 검수 및 포장한 담당자 아래 같습니다. 잭이라는 사람이 좋대. 잭. 첫 번째 구독자를 기억합니까, 엄마?
뭐, 몰라.
100번째, 1000번째 구독자는요, 아마도 기억하시고 계실 것 같은데 앞으로 10만 번째 구독자도 같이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수전 위치 치키라는 사람이 아닙니까?
몰라.
아, 몰라요? 알겠습니다. 오! 이야, 이게 실버 버튼이죠. 오, 무게가 좀 있는데? 와, 여기 써있네. 70대 어머니와 떠나는 먹방여행. 구독자 10만. 엄마, 그동안 고생하셨어. 그런 분들 계시더라고. 구독자 100만을 뭐 샀냐? 오해가 있으신 게 90% 이상이 쇼츠 구독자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조회수가 4억이 넘는 거, 뭐 1000만, 100만 넘는 게 수도 없이 많습니다. 그래서 뭐 구독자를 샀냐 이렇게 댓글 다시는 분들, 뭐 초등학생인 것 같지만 하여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골드 버튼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오거든요. 근데 테이프로 이렇게 딱 돼 있는데
아, 칼 안 가져왔어, 가위.
가위?
응.
뭘 갖고 와?
이거.
안 갖고 왔는데?
아유, 준비성이 없어, 이 시부랄 새끼.
아, 잠깐만, 요걸로 하면 됩니다. 카드. 자, 이렇게. 오, 역시 카드로 끊으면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짜잔! 아이고, 잠깐만.
이거 뭐야?
하나, 둘, 셋 하면 짜잔. 하나, 둘, 셋, 짜잔!
하나, 둘, 셋.
오! 잠깐만. 릭이라는 분인데, 뭐 축하한다. 너무 축하한다. 이런 얘기인 것 같고, 너희가 이제 처음에 그 조회수가 나오지 않았을 텐데, 열심히 해서 너의 그 목소리와 너의 행동들을 전 세계 사람들이 보고 감탄을 했다. 뭐 이런 얘기고, 여기 이제 CEO. 여기 보면 닐 무한, 유튜브 CEO 닐 무한.
네.
빼겠습니다. 오, 우와.
이남형 할머니. 이건 영어 이름이고.
그 이남형 할머니, 그 영어 이름이고, 100만 됐다.
100만 됐다.
구독자다. 그래서 골드 버튼. 자, 엄마.
여러분들 해냈습니다.
야, 엄마, 우리가 말로는 100만 된다, 100만 된다 했는데 100만이 됐네요.
됐어.
요거를 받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땅콩, 아버지가 좋아하시는 땅콩과 함께 오징어 같이 놓고, 여기 이제 소주 빨간 걸 드셨거든요.
그러고 나서 노래 한번 시키자.
그래, 우리끼리 호흡을 하자. 시작.
촛불 빼 이제.
아, 박수.
그리고 이거 누구 잔인 이거?
빼는 왜 빼?
분명히 말해봐. 아, 살이 없어.
잘 왔습니다. 엄마는 그 반절만 하세요. 예. 여기에서 깨알로 엄마 젊었을 때 모습.
다시 해봐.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아빠 생일 축하합니다.
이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오른쪽은.
다 먹어드릴까? 아기 코.
아, 엄마 굉장히 미인이었네. 새로운 또 재밌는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저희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자 안 계시면 오라이.